온 세상 말씀으로 창조하신 왕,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나의 왕 하나님, 그 형상 그 사랑으로 날 만드시고 세상 끝까지 함께하시는 나의 왕 하나님. 함께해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주님 크신 사랑 기억해요. 나누어요 멈추지 않는 그 사랑, 하나님 형상 너와 내가 회복해요.
친구들 안녕. 고 준비. 아멘. 고 시작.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아멘. Music cue.
홀로 있을 때에 나 여호와의 이름 부르리. 응답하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무너진 마음 다시 세우고 흩어진 마음 모두 모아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리. 응답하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홀로 있을 때에 나 여호와의 이름 부르리. 응답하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무너진 마음 다시 세우고 흩어진 마음 모두 모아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리. 응답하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무너진 마음 다시 세우고 흩어진 마음 모두 모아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리. 응답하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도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함께 모여 기도할 수는 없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우리 세부 한인교회 주일학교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주세요. 이미 새 학기를 시작하였거나 곧 시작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동안 해보지 못한 방식으로 수업을 하게 되어 많이 혼동스럽고 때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잘 모르고 익숙하지 않다고 짜증내거나 무조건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걸 잘 받아들이고 잘 적응할 수 있는 현명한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주세요. 힘든 여건에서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 말씀을 준비하시고 영상을 준비하시는 목사님과 주일학교 선생님들께서 지치지 않고 잘 해나가실 수 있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오늘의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 그리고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지난 한 주간도 잘 보내었습니까? 예, 한 주간 잘 보내고 목사님도 여러분과 이렇게 영상으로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기쁘고 즐겁답니다. 사실은 많이 보고 싶지요. 여러분이 많이 보고 싶고 그 현장에서 그 예배당에서 함께 여러분과 율동도 하고 찬양도 하고 또 말씀을 전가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그리워요. 그리고 또 언제 그런 시간이 오게 될지 기약이 없으니까 좀 아쉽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영상이라는 이런 매체를 통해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다는 것, 이게 참으로 기쁘고 행복하답니다. 시간이 참 빨리 흘러가는 것 같지요. 빨리 흘러가서 지금 벌써 8월도 중순에 접어들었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위도 조금씩 물러나고 9월달 되면 선선한 이제 가을이 오겠습니다.
한국도 많이 가고 싶고요. 사실은 여러분들도 많이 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솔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이 맡아서 해야 되는 역할이 있어서 이곳에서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답니다. 설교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는 목사님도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요. 그리고 또 옷을 이렇게 단정하게 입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단정한 모습으로 다가가려고 이렇게 애를 쓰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예배를 드릴 때 그냥 누워서 휴대폰으로 이렇게 본다든지 아니면 그냥 율동만 따라하고 아니면은 설교만 본다든지 아니면 또 다른 퀴즈만 본다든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온전히 한 25분, 30분 정도, 30분이 안 되지요. 한 20분에서 한 25분 정도 되는 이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는 것이 목사님의 그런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주실 수 있겠지요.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뭘 배우고 있습니까? 예, 지지난주부터 소교리 문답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소교리 문답에 대해서는 대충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제 설명을 드리지 않고 앞에 배웠던 거 한번 잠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1문에서 뭐에 대해서 배웠습니까? 예, 제1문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즉 사람이 왜 태어났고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창조하셨는지에 대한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왜 창조했습니까? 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였다고 하는 것이 바로 1문의 답이었습니다. 그러면 2문에서는 뭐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까? 예, 2문에서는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방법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알 수 있냐는 것이죠. 그 방법이 바로 신구약 39권, 27권, 총 66권으로 된 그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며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유일한 책이라고 이렇게 규칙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3문은 그렇다고 한다면 그 성경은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지, 성경에는 무엇이 나와 있는지 도대체 그게 대한 답이 바로 3문의 답입니다. 뭐였습니까? 예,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그것이 바로 3문의 답이었죠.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배울 거고 또 우리 인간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그런 답을 알려주는 그런 질문들을 보게 될 텐데, 오늘은 먼저 제4문, 5문, 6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4문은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이러면 영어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Who is God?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죠. Who is God? 그런데 이 질문을 보면, 영어 질문을 보면요, 그렇게 묻지 않고 What is God? What is God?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이런 질문이죠. 자, 목사님을 보세요. 목사님은 육체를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머리, 눈, 코, 입을 다 가지고 있죠. 손도 있고 발도 있고요. 그런데 이게 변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변합니다. 저도 여러분처럼 어릴 때가 있었다니까요. 막 장난치고, 그리고 막 개구쟁이처럼 뛰어다니고 넘어져서 뭐 상처도 나고요. 너무너무 웃어가지고 막 턱도 빠지고 뭐 이런 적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7살, 8살, 뭐 10살 먹은 모습이 지금 이 모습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나겠죠. 그런데 목사님도 여러분만 할 때가 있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 육신은 변합니다. 그리고 또 목사님 시간이 흐르면 할아버지가 되겠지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이 육신이 다하는 날 되면 무덤으로 들어가게 되겠지요. 이 몸이 썩어서 없어지겠지요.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지요? 바로 영적인 존재라는 거죠. 우리가 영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성경에 나와 있냐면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4장 말씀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무엇이니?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 영적인 존재라 이거죠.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이미지. 그 이미지라고 하는 것이 눈, 코, 입 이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영적인 속성, 완전하시고 그리고 공의로우시고 그리고 사랑이 풍성하시고 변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지혜가 충만한 그런 하나님의 영적인 속성을 우리가 닮았다는 이야기죠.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그런 것들을 잃게 되었지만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는 그 완전한 하나님의 이미지를 그 속에 담아 놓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였다는 것이지요. 여기에 대해서 예부터 많은 그러한 이단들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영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아예 모른다. 그래서 불가지론 이런 것도 있어요. 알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다신론도 있어요. 여러 신 중에 한 분인 그러한 신이다. 그리고 단일신론도 있어요. 단일신 뭐냐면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어떻게 성자 하나님이 있을 수가 있고, 즉 예수님이 어떻게 신일 수가 있고, 또 성령 하나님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냐. 오직 성부 하나님, 즉 창조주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 이러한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신적인 그러한 이단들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육문의 내용입니다. 사문은 하나님 누구십니까? 예, 영적인 존재이십니다. 오문은 하나님 몇 분이십니까? 예, 한 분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육문에 보면 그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삼위일체가 뭘까? 참 어려운 용어입니다. 성경에는 삼위일체란 말이 안 나옵니다. 영어로 하면 트리니티인데 이 삼위일체란 말은 한 분 하나님의 그 본질적인 속성은 딱 한 분인데 그 하나님이 세 인격으로 계시다. 세 신격으로 계시다 이거예요. 성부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성자 하나님, 우리 죄를 위하여 돌아가시고 지금도 저 천국 하나님 우편에서, 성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그 예수님이 하늘로 부활하신 후에 다시 오시기까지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들과 함께 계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하고 늘 격려해 주시고 우리가 동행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으로 계시다고 하는 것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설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것을 누구도 완벽하게 설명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간이고 지혜가 하나님만큼 풍성하지 못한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 대해서 다 설명을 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쉽게 설명을 하자면 이런 거겠죠. 저희 집에 보면 김치 냉장고가 있는데 세 칸으로 되어 있어요. 제일 밑에 칸에 보면 된장, 고추장 이런 게 들어있고, 두 번째 칸에 보면은 어떤 김치, 뭐 장아찌 이런 게 있고요. 뭐 첫 번째 칸에 보면은 그 약재 이런 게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 한 칸, 한 칸, 한 칸을 따로 떼서 제1김치 냉장고, 제2김치 냉장고, 제3김치 냉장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지요. 각각의 들어있는 게 틀리고 용도가 틀려요, 저희 집에서는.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합해서 김치 냉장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이것도 완벽한 표현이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무척이나 많은 이론들이 나오지만 완벽하게 설명은 할 수 없는 것이 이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이게 신비로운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면 여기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를 하겠죠. 우리가 그때는 또 완전한 지혜를 가지게 되니까. 하지만 우리가 적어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시지만 그 하나님의 품격에는 세 품격이 있다, 신격이 있다. 그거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1문부터 6문까지 쭉 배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태어난 목적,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이 뭐냐, 1문. 그리고 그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그 규칙을 가르쳐 주는 것이 무엇이냐, 성경 2문. 그리고 성경이 가르치는 것은 무엇이냐, 제3문. 그리고 그 3문 가운데서도 첫 번째 부분, 우리가 알아야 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어디에 나와 있는 4문부터 6문까지 나와 있어요. 이 소교리 문답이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잘 배우고 잘 익히게 되면 아까 이야기했던 그러한 이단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게 되고 여러분 인생이 참으로 행복하답니다. 왜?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가면서 알게 되고 또 어떠한 생각들이 오고 어떠한 사상들이 들어올 때에 이거는 하나님의 법에 맞아 안 맞아 이걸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주간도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세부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한 주간 잘 보내세요. 안녕.
Hi guys, this is Chrism. How are you guys doing? I'm teaching you another phrase. It is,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 In the beginning, 처음에 God, 하나님, created, 만드셨다, 천국, heaven, the earth, 이 땅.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 And that is the phrase for today, and I hope you guys have another blessed day. Bye bye.
Annyeong 친구들, maayong hapon. Ako si Uncle Tony. How are you today? I hope you are fine. And now we teach you a Cebuano Bible synthesis in Genesis 1, verse 1. God create the world, all the things in heaven. In Cebuano, sa Diyos pagbuhat sa kalibutan ug sa tanang butang sa kalangitan. Sa Diyos means the God, pagbuhat means create, sa tanang butang, all the things sa kalangitan, in heaven. Sa Diyos pagbuhat sa kalibutan sa tanang butang Sa kalibutan o sa kalangitan. Sa Dios pagbuhat sa kalibutan ug sa tanang butang sa kalangitan. Bye-bye. See you next week. Take care.
이 시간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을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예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아버지 하나님, 주일을 기억하고 예배를 기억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물을 준비한 손길 하나하나 기억하시어 우리 친구들을 하늘나라 일꾼으로 귀하게 쓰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지금 코로나로 세부에 있는 친구들은 외출도 못하고 그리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도 더운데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그 위생을 청결히 해서 건강 지키며 다시 만날 날을 선생님 소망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어린이 예배 시간 다 알고 있지요? 주일 오후 한국 시간으로는 3시, 세부 시간으로는 2시. 우리 친구들 예배 시간 알람 맞춰놓고 꼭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 만나는 시간 갖기를 선생님 소망합니다. 지금은 성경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주 정답자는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많은 친구들이 참여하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이 정답자들 상품도 있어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 정답을 많이 많이 외쳐주시고 정답을 많이 많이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 성경 퀴즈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중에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라는 퀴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중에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정말 잘 들었다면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정답을 맞히는 친구들에게는 소정의 상품이 있으니까 정답 엄마한테 얘기해서 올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